네, 안녕하세요. 칠월 십삼일 예, 토요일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주의 은총과 사랑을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복된 새날을 허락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시고 우리의 살아생전, 우리의 삶을 통해서 많은 열매로 하나님의 기쁘시게 하는 귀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내일은 특별히 주일입니다. 주일을 준비하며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일의 큰 은혜로 함께해 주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신 주님을 찬양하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찬송가 오백사십오 장입니다. 오백사십오 장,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오백사십오 장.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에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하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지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아멘. 네, 우리 오늘은 마태복음 구 장 십팔 절로 이십육 절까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구 장 십팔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에 한 직원이 와서 절하고 가로되 내 딸이 당장 죽었사오나 오셔서 그 몸에 손을 얹으소서 그러면 살겠나이다 하니, 예수께서 일어나 따라가심에 제자들도 가더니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는 여자가 예수의 뒤로 와서 그 겉옷가를 만지니 이는 제 마음에 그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받겠다 함이라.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며 가라사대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여자가 그 시로 구원을 받으니라. 예수께서 그 직원의 집에 가사 피리 부는 자들과 헌화하는 무리를 보시고 가라사대 물러가라 이 소녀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저들이 비웃더라. 무리를 내어 보낸 후에 예수께서 들어가사 소녀의 손을 잡으심에 일어나는지라. 그 소문이 그 온 땅에 퍼지더라. 아멘. 네, 우리 오늘은 어, 믿음은 실제 상황입니다. 이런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성경에서 위대한 믿음의 인물들을 만나게 되죠. 방주를 만들었던 노아, 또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또 이 이스라엘의 영도자였던 모세, 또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 다윗, 그리고 불의 선지자 엘리야, 또 복음의 사도였던 이 사도 바울에 이르기까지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이 가졌던 믿음을 통하여 많은 이 은혜와 또 도전을 받게 되죠. 그러나 반면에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들은 참 어, 저들 근처에도 가지 못할 사람이야. 저 사람들은 나하고는 근본적으로 달라 하면서 우리가 자신을 비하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성경은 이 위대한 믿음의 인물만 소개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 평범한 사람들의 믿음도 소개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난 앞에 본문을 통해서 문둥병자가 고침받은 얘기, 또 칭찬받은 백부장의 또 믿음, 그리고 이 친구를 데리고 왔던 그 중풍병자의 친구들의 믿음, 여러분, 이런 모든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바로 이 큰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예, 단순한 믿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신 말씀 그대로 될 것을 있는 믿는 믿음. 여러분, 이러한 믿음이 큰 믿음이요. 이, 이 믿음이 바로 그들의 삶 가운데 역사를 일으켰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런 믿음을 가질 때 믿음은 허구가 아니라 실제 상황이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진 믿음은 내가 처한 현실에서, 각자의 현실에서 위력을 나타낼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여건이 좋을 때 믿음을 갖는 것은 그리 어려운 일은 아닐 것입니다. 그러나 정말 힘들고 어려운 상황을 만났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변함없이 믿는 믿음, 이 믿음, 참 이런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한데, 그렇다면 우리들은 어떻게 이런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을까? 어떻게 우리의 믿음은 이 고난이라는 이 상황 속에서도 변함없는 그런 이 실제 상황이 될 수 있을까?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 우리가 생각할 것은 이 고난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런 방편이 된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사람들은 고난을 저주로 생각하고 고난을 이 죄의 결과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이 고난은 저주도 아니고 또 반드시 이 죄의 결과도 아니라 이 고난은 오히려 하나님께 나아가게 하는 방편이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이 두 사람이 소개가 되어 있는데 둘 다 모두 고난을 통해서 예수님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십팔 절에 보시면 한 사람이 소개가 되어 있는데 이 사람은 직원이라고 소개가 되어 있는데 이 직원은 이 아르코라는 말로 퍼스트, 가장 높은 자리를 말하는데 마가복음 팔 장에 의하면 그는 바로 회당장 야이로스, 야이로였습니다. 여러분, 이 당시 회당장은 상당한 권세를 가지고 마을에서도 존경을 받는 그러한 위치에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이런 정도의 사람이면 아무 걱정 근심이 없어야 하는데, 그런데 그에게도 엄청난 그런 고난이 닥쳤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의 사랑하는 딸이 죽을 병에 걸린 것이죠.
그리고 또 한 사람이 소개가 되어 있는데 그 사람은 십이 년 동안 혈루병으로 고생하는 여인이었는데 이 혈루병이란 자궁혈루병을 말합니다. 자궁에서 피가 그치지 않는 병입니다. 레위기 십오 장을 보면 이런 병들은 불결한 병으로 간주되어서 사람들과 격리되어서 살아야만 했습니다. 심지어 그가 입었던 옷이나 누웠던 자리나 만진 그릇도 부정한 것으로 간주되었어요. 마가복음 오 장 이십육 절에 의하면 이 여인은 많은 의사들을 찾아가서 이제 고침을 받으려 했지만 오히려 괴로움만 받았고 그리고 있는 것 다 허비했지만 아무 효험도 보지 못하고 오히려 더 중해졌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권세를 가진 회당장이나 그리고 이 질병에 걸린 여인이나 누구에게든지 고난은 닥친다고 하는 것이죠. 어느 누구도 고난으로부터 면제된 사람은 아무도 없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의 이 두 사람에게 공통점이 있죠. 그것은 고난 가운데 장벽을 뛰어넘어 예수님께 나아갔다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회당장에게는 사회적인 체면이 있습니다. 또 바리새파 사람들의 눈총이 있었습니다. 혈루증 환자는 자기의 병을 숨겨야 했고 공중에게 자신을 드러내야 되는 이런 사회적 장벽이 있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장벽을 뛰어넘어 예수님께 나아갔다고 하는 것이죠. 이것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고난은 하나님께 나아가게 하는 방편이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종종 사람들은 왜 나에게 이런 어려움이 닥칠까? 내가 특별히 잘못한 거 없는데 왜 나에게 이런 고난이 닥치지 의아해할 때가 있는데, 여러분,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더 강화시키기 위해서 허락하신 믿음의 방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고난을 주시는 것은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믿음을 갖게 하기 위함이고 믿음이 있는 사람에게는 더 큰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잠시 동안 고난을 허락하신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게 야고보서 일 장 이 절 삼 절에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 내는 줄 앎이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 고난은 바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는 방편이 되는 것이죠. 둘째로, 그들은 고난 가운데서도 예수님께서 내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을 믿고 믿음으로 나아갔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문제가 있을지라도 해답을 알고 있다면 더 이상 문제가 아닌 것이죠. 그러나 내 힘으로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문제에 부딪혔다면 마음이 어떨까요? 여러분, 회당장 야이로는 그의 딸이 죽을 병에 걸렸습니다. 그는 사랑하는 딸이 죽어가는 모습을 봐야 했습니다. 또 십이 년 동안 혈루증으로 앓던 이 여인은 병을 고치고자 수많은 의사도 많았고 많은 돈도 허비했지만 아무런 효험도 보지 못하고 오히려 그 병은 더 중하여졌습니다. 그런데 이들에게 공통점이 있었는데 그것은 예수님께 나아가면 예수님께서 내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이라고 하는 믿음이었습니다. 여러분, 십팔 절에 보시면 예수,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에 한 직원이 와서 절하여 가로되 내 딸이 당장 죽었사오나 오셔서 그 몸에 손을 얹으소서 그러면 살겠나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회당장 야이로는 예수님께서 딸의 몸에 손을 얹으면 나을 것이라고 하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회당장은 이제 딸이 죽어갈 때에 예수님께 가서 예수님께 이제 부탁을 하러 가는데 가는 도중에 이 다른 사람이 와서 전가를 주기를 딸이 죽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 이분을 더 이상 괴롭게 마소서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여러분, 보통 이런 말을 들으면 이젠 끝났구나, 이젠 안 되겠구나 하고 포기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회당장은 예수님께서 딸의 몸에 손을 얹으면 나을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러기에 당장 죽었사오나 오셔서 그 몸에 손을 얹으소서 그러면 살겠나이다. 엄청난 믿음을 고백했습니다. 또 십이 년의 혈루증으로 앓던 여인은 어떤 믿음이 있었나요? 이십일 절에 보시면 제 마음에 겉옷만 만져도 구원을 얻을 것이라고 그렇게 믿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실제로 예수님의 뒤로 가서 예수님의 겉옷을 살짝 만졌습니다. 이렇게 이들이 예수님께 나아갔을 때 여인은 고침받았고 야이로의 딸은 살아났습니다. 여러분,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될 것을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런 여러분의 믿음이 허구가 아닌 실제 상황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 하신 말씀 그대로 될 것을 믿고 나가면 여러분, 이 믿음은 허구가 아니라 우리의 현실 가운데 실제 상황으로 바뀌어주실 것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믿음은 허구가 아니라 믿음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데서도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그대로 될 것을 믿는 것입니다. 우리 현실이 너무나 힘들고 장벽이 두텁고 해결해야 될 문제가 많지만, 그러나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고 우리를 도와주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오늘 이 아침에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여러분 오늘도 복된 하루 되시고요. 또 내일 주일을 위해서 또 계속 기도해 주시고 연약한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